안녕하세요. 저는 45살의 여자이며 최근 가슴 아픈 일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상황과 일을 헤쳐나가기 위해 여러 가지를 알아보고 있는 중입니다. 지금 현재 변호사와 여러 상담의 과정을 거쳐서 재판을 준비 중에 있으며 참 마음이 싱숭생숭하고 많이 슬픕니다. 그래서 이렇게 사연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겉으로 보기엔 다른 사람들과 별반 다를 것 없는 일상을 살고 있지만 사실 속은 썩어 문드러지는 것만 같아요. 그래도 제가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선택한 이 일에 대한 결과를 제가 사연으로 보내드리고 여러분들의 응원의 메시지와 화이팅을 얻기 위해 이렇게 글을 쓰게 되었습니다. 재판을 한다는 말에서 많으신 분들이 느꼈겠지만 현재 저는 이혼을 준비 중에 있습니다. 그동안 제가 너무 미련했었던 사실을 깨닫게 되었고 어쩌면 미련했던 것이 아니라 외면하고 싶었던 것은 아니었던 것인지 새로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지금으로부터 6개월 전에 있었던 일이었어요. 저와 남편 사이에는 일란성 쌍둥이 딸이 있습니다. 정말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정도로 정말 예쁘고 천사 같은 존재들이에요. 사실 저는 남편과 혼전 임신으로 결혼을 하게 됐어요. 32살이란 나이였고 당시 시대상으로는 굉장히 늦게 결혼한 것이나 마찬가지였죠. 당시 저는 결혼보다 제 커리어와 일 등이 우선적이었기 때문에 사실 지금에선 아이들에겐 정말 미안한 말이지만 아이들을 포기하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남편이 절 붙잡더라고요. 낳고 행복하게 함께 살자고요. 그 말이 그 당시에는 참 믿음직스러웠습니다. 당연히 저의 부모님의 거센 반대에 부딪혔지만 생명을 지우지 말자는 남편과 저의 의지로 간곡하게 부모님을 겨우 설득해낼 수 있게 되었어요. 그렇게 결국 저는 자기개발보다는 퇴사를 선택하였고 직장인에서 가정주부로 전락하게 되었어요. 아이를 낳게 되는 과정에서 저는 살이 30kg나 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갓난아이 2명과 아내를 먹여 살리기 위해 남편은 밤낮 없이 일을 해야만 했어요. 독박육아는 너무 힘들었어요. 아이 하나가 잠들면 남은 아이가 보채고 달래고 오면 자고 있던 아이가 깨어나서 울적하게 만들고 사람이 너무 지치고 힘들어지더군요. 그러다 보니 살도 점점 불어나기 시작했고 산후 우울증도 심각하게 찾아왔어요. 일란성 쌍둥이 육아의 난이도는 정말 상상 그 이상이었습니다. 그렇게 올곧이 아이들의 육아에만 몰두했던 시절을 보내기 시작하자 점차 남편과의 사이는 소원해졌어요. 제가 뚱뚱하고 살찐 모습으로 아무리 다가가도 남편은 저를 귀찮아했고 그걸로도 모자라 제게 폭언을 하기 시작했어요. 처음 아이를 속도 위반으로 가지고 아이를 출산하고 신혼의 시간 없이 바로 식을 올려서 닥치는 대로 살아갈 때에는 우리 마누라 이쁘다, 아름답다 이런 말을 달고 살기 시작했는데 여자로서 자존심도 참 많이 상했습니다.
하지만 출산으로 인해 찐 살은 빼기가 정말 넉넉치 않았고 게다가 저는 산후 우울증까지 겪기 시작하니 더욱 다이어트가 어려웠죠. 그렇다고 제가 남들처럼 개인적인 시간을 가질 수 있는 사람이라면 또 모를까. 올곧이 아이들을 혼자서 케어를 해야 하는 상황이 정말 벅찼습니다. 친정과 시댁도 너무 멀어서 실질적으로 도움을 요청할 수도 없었고요. 그나마 위안이 되었던 것은 제가 사는 동네에 사촌동생도 살고 있다는 점이었어요. 이모네와 어렸던 시절부터 왕래를 자주 해서 동생이 참 많이 도와주었죠. 저와 나이 차이가 많이 나는 동생인데 어렸을 때부터 제가 많이 놀아주고 보듬어주고 친언니 친동생처럼 지내서 막연한 사이입니다. 하지만 한번 소원해지기 시작한 부부관계는 회복되지 않았습니다. 처음엔 무시하거나 들은 척도 하지 않았던 사람이 나중에 가서는 타박을 하고 면박을 줬으며 외모를 비하하고 절 깎아내리지 못해 안달이 난 사람처럼 굴더군요. 당신 다린 그게 뭐야? 무야? <laughs> 당신이 회색 스타킹 신으면 코끼리겠다. 등등 모욕적인 언사는 예사일이 아니었어요. 이러려고 결혼했나 하는 자괴감과 후회감 속에서 저는 헤어지는 것은 십수번도 넘게 고민을 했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자기 딸들한테는 끔뻑 죽는 아빠여서 딸 아이들에게는 참 좋고 자상한 아빠여서 그래 자식들한테 잘하면 된 거지 하며 참고 참았습니다. 그렇게 세월이 흘렀습니다. 아이들이 커갈수록 제 손도 적당히 타게 되면서 저도 혼자만의 시간이 생기게 되더군요. 그렇게 운동도 하고 살도 빼면서 남편과는 옛날보단 아니지만 그래도 최악은 아닐 정도로 평범한 부부 사이로 다시 돌아왔어요. 옛날에 저한테 폭언을 하고 그런 것도 일체 사라졌고 저희 부부 사이에는 문제가 더는 생기질 않았죠. 그저 평범하게 밥을 먹고 대화를 하고 그렇게 표면적으로나마 화목한 가정이 되었죠. 그렇게 몇 달 전 제게 익명으로 누군가 제 SNS로 연락이 오더군요. 그런데 그 내용은 가히 충격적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혹시 죄송합니다만 김철민 씨 아내분 맞으신가요? 이 문장으로 시작되는 SNS의 내용은 판도라의 상자처럼 뭔가 위험한 상자를 건드리는 듯한 느낌이었습니다. 저는 신원이 보장되지 않은 익명의 메시지들은 무시하는 편인데 그 메시지는 참 신기하게도 무시가 되질 않더군요. 네, 제가 김철민 씨 아내분인데 누구신가요? 무슨 일로 이렇게 연락하신 거죠? 제 답장을 읽고 30분간 또 다른 답장은 오질 않더군요. 그저 스팸이구나, 내 기우였구나 하며 넘기려던 바로 그 순간 답장이 도착했어요.
저는 그쪽 남편분과 몇 달 전에 알게 되어서 연인관계로 발전한 사람입니다. 남편분과 만난 지 벌써 넉 달이나 되었습니다. 전 정말 기혼이란 사실을 몰랐어요. 당연히 기혼이란 사실과 가정을 이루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자마자 헤어지자고 통보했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하지만 알 방법이 전혀 없었어요. 저도 정말 우연찮은 기회로 알게 된 거여서요. 하지만 저와 철민 씨가 헤어졌어도 아내분 쪽에서는 아시고 계셔야 할 것 같아서 이렇게 연락드리게 되었어요. 정말 죄송합니다. 몰랐어요. 정말 죄송해요. 그 메시지를 본 순간 참 한동안 정말 멍하더군요. 제 남편과 연인관계를 맺었다는 거 증거 있으세요? 라고 물었어요. 사실 저는 저 때까지만 해도 에이 설마 하며 남편을 믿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랬더니 제게 속도 위반으로 임신을 하게 될 적 연애하던 남편의 모습이 그대로 담겨있는 사진을 여러 장 받았고 그 여자에게 사랑한다고 속삭이는 듯한 남편의 대화들도 받게 되었어요. 뽀뽀해달라고 하면 징그럽다고 인상부터 찡그리던 양반이 사진 속에선 아이처럼 활짝 웃으며 뽀뽀를 하고 찍은 사진이더군요. 저한테는 사랑한단 말을 언제 했는지조차 기억에 나지 않은데 제게 연락 온 여자와의 연락 속에서는 처음부터 끝까지 사랑이 가득가득 차있더군요. 손이 벌벌 떨려서 답장도 제대로 못하고 있었는데 죄송해요. 제가 아무리 몰랐다고 해서 그쪽 남편을 만났단 사실이 변하지 않는다는 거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나마 알려드려서 속죄하고 싶어서 실례를 무릅쓰고 연락을 드리게 된 거예요. 정말 죄송합니다. 하지만 추가적으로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철민 씨가 만났던 여자가 저 혼자는 아닌 것 같아요. 만약 증거 사진이 더 필요하시다면 제가 다 보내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아내분도 꼭 현명한 선택을 하셨으면 합니다. 라고 답장이 한 통 왔더라고요. 그날 하루는 어떻게 지나갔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날 저녁 밤늦게 돌아온 남편은 쓰러지듯 잠들었고 딸 아이들도 자고 있던 한밤중에 저는 판도라의 상자인 남편의 휴대폰을 뒤지기 시작했어요. 결혼 13년 차 내내 한 번도 남편의 휴대폰은 보지 못했었는데 그런데 예상외로 깨끗하더라고요. 모든 기록들이 없었어요. 처음엔 안도감에 가슴을 쓸어내렸지만 그 다음엔 불안감이 불쑥 치밀어 오르더군요. 아니겠지 아니겠지 하면서도 불안에 떨어 그날은 하루를 지새웠습니다.
다음날 남편이 출근하고 아이들도 학교에 등교를 한 후 저는 많은 고민 끝에 남편의 공인인증서를 확인했어요. 저는 일을 그만두고 난 이후 남편에게 생활비 명목으로 일정 부분의 금액을 받아 가사를 꾸려나갔어요. 그래서 사실 공과금이나 이런 것들 전부 남편이 관리하고 있어서 남편의 공인인증서의 비밀번호는 잘 모릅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 철두철미하게 꼼꼼한 것인지 멍청한 것인지 서재에 들어가서 노트북을 열었더니 포스트잇의 비밀번호가 그대로 쓰여 있더군요. 그걸로 통장의 거래 내역을 확인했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첫째로 제게 SNS로 제보해 주셨던 여성분의 말대로 남편은 외도를 하고 있었고, 둘째로는 그렇게 지내기 시작한 것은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오래전부터 시작해온 생활이란 것과, 셋째로는 제가 알고 있었던 남편의 월급이 실제로는 4배 가까이 차이 나는 금액이었습니다. 서재에 앉아 노트북을 통해 남편의 계좌를 엿본 저는 그날 저녁까지 서재에 오독하니 앉아있을 수밖에 없었어요. 그래도 저희 부부이고 우리 사이에 아이들이 있어서 괜찮을 거라고 생각했고, 저한텐 무심하지만 딸들에게는 누구보다 자상한 아버지라 저만 참으면 된다고 생각했고, 그래도 우리 사이에 별다른 커다란 문제는 없으니 괜찮을 거라 믿었는데 충격과 배신으로 입이 떨어지지 않더군요. 본능적으로 일단 모르는 척을 해야 한다고 생각했고 며칠간 아무렇지 않게 행동하기 위해 노력했어요. 다행히 남편은 눈치조차 못 채는 것 같았죠. 며칠 후 저는 측근에게 돈을 빌려 변호사 상담소로 달려갔습니다. 참 세상이 어찌된 영문인지 미리 예약을 하지 않으면 상담조차 힘들더군요. 하도 많은 사람들이 이혼 상담을 하러 와서요. 그렇게 이혼에 관련된 상담을 진행하게 되었고 남편 모르게 진행하고 싶다고 했습니다. 사실 이혼을 하고 싶은 건지도 모르겠으나 적어도 같이 살아가는 것은 틀렸단 사실은 인지가 되더라고요. 변호사님은 증거를 모을 수 있을 만큼 모으셔야 한다고 조언했고 그렇게 눈물을 한 바가지를 쏟은 채로 결심했어요. 복수하기로 말이에요. 저를 위해서요. 이혼을 결심하면서 가장 크게 느꼈던 감정은 남편에게 받은 배신감도 이혼으로 스트레스를 받을 아이들에 대한 걱정도 아니었습니다. 저는 제가 제일 불쌍했어요. 미련해도 이렇게 미련할 수가 있나, 미련 곰탱이도 정도가 있지 싶었거든요. 그 길로 남편을 미행하기도 하고 남편이 일찍 잠들면 틈틈이 미처 지우지 못한 낯선 여자들과의 메신저 내용도 증거로 남겨놓고 그렇게 몇 달을 준비했습니다. 고소만 앞두고 있었는데 변호사님께 연락이 와서 상담소를 방문한 적이 있었습니다. 고소를 위한 상담이었죠.
그런데 변호사님께서 말씀하시길 제 남편은 이미 저희 딸들이 태어나던 그 해에, 즉 결혼한 지 1년 만에 외도를 일삼았다고 하더군요. 심지어 증거를 모으는 과정에서 알게 되었다고 말하면서 상간녀 목록을 주셨는데 그중 한 명은 제가 아주 잘 아는 여자였습니다. 바로 제 사촌동생이었죠. 정말 하늘이 노래지더라고요. 세상에 믿을 놈 하나 없다더니 기가 막혀서 변호사님께는 소송을 조금만 보류해달라고 부탁드렸고 그 길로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남편에게는 아무렇지도 않게 아이들이 할머니가 너무 보고 싶어 해서 친정에 다녀오겠다고 말했더니 흔쾌히 웃으면서 그러라 하더군요. 뻔뻔한 낯짝을 보고 있으니까 기가 막히고 손이 부들부들 떨렸지만 그래도 딸아이들을 위해 겨우겨우 인내했어요. 뭔가 그게 제가 주는 마지막 기회였던 것 같아요. 친정에 아이들을 맡겨놓고 전 다시 집으로 돌아올 생각이었거든요. 만약 그때 집안에 낯선 여자가 없다면 넘어가자는 생각도 했었던 것 같아요. 아이들을 위해서 말이에요. 그런데 참 여자의 촉은 무섭다고 제 예상이 빗나가질 않더군요. 비밀번호를 치고 현관을 통해 집으로 들어가니 제가 온 줄도 모르더군요. 휴대폰을 커서 동영상 촬영을 킨 채로 소리가 나는 곳을 향해 다가갔습니다. 제가 정말 화가 났던 것은 뭔지 아시나요? 제 사촌동생과 내연관계를 가지고 있었던 것도 모자라 아이들의 방에서 그 짓을 하고 있더군요. 제게 아이들의 아빠가 할 수 있는 작태인가 싶었어요. 문을 벌컥 열고 카메라를 들이대니 두 사람은 그제서야 절 발견하더군요. 남편은 돌처럼 굳었고 동생은 깨악하며 소리를 지르며 아이들의 이불로 몸을 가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얻은 결정적인 자료를 변호사님께 바로 보내드렸고 변호사님은 소송장을 쓰셨어요. 그것도 모르고 사촌동생은 울며불며 제게 매달리고 있었고 남편은 아무 말도 하지 못한 채로 저와 눈을 마주치지 못하더군요. 두 사람을 보고 저는 말했어요. 그동안 내가 참 우스웠겠다, 두 사람. 아니, 당신은 미희가 처음은 아니지? 조사해보니까 그동안 참 많은 여자들 건드렸더라. 그래, 10년 넘는 결혼생활 동안 눈치채지 못한 나도 바보 같은데 그런 날 이용해서 불륜이나 저지르고 너네들은 그동안 재밌었니? 아무것도 모르고 미일 집에 초대해서 함께 저녁도 먹이고 그러는 것을 볼 때 너희들은 무슨 생각을 하면서 날 기만했던 거니? 그리고 미희야, 사과하지 마. 사과할 필요 없어. 변호사 측에서 너네 집에 상간녀 소장이 날아갈 예정이거든. 그리고 여보, 그냥 그렇게 여자가 좋아 죽겠으면 평생 끼고 살아. 괜히 명청한 여자 인생 하나 말아먹지 말고. 당신도 이혼 소송 준비하는 게 좋을 거야. 오늘 소장 접수할 계획이거든.
앞으로 나한테 둘 다 연락하지 마. 변호사 통해서 연락하도록 해. 라고 말한 뒤 저는 집을 나와 친정으로 다시 향했습니다. 친정에 도착하니 한밤중이었고 딸을 기다리는 모양인지 엄마가 거실에 앉아서 저를 기다리며 왔니? 하셨어요. 그 말에 어찌나 가슴이 미어지는 것만 같은지 그렇게 엄마를 붙잡고 이제껏 있었던 모든 일들을 말하기 시작했어요. 당연히 저희 어머니도 큰 충격을 받으셨고 이모님을 오밤중에 바로 호출했습니다. 제 남편이 저지른 불륜의 행동으로 인해 커다란 집안 싸움이 시작되어 버린 것이죠. 그래도 팔은 안으로 굽는다고 상간녀 소송은 취하시켜달라고 아직 30대 초반에 미혼인 사촌동생이지 않냐며 절 설득하는데 참 기가 막혔습니다. 저희 엄마는 그렇게 말씀하시는 이모님을 보고 이성을 잃으셨고 손을 휘두르려 하시는 걸 저희 아빠가 겨우 말리셨죠. 이모부는 면목 없다는 듯 한숨만 푹푹 쉬고 계시고요. 소송 취하? 저 절대 하지 않을 거예요. 이모도 상식적으로 입장 바꿔 생각해보세요. 제가 미이 남편이랑 불륜을 저지르면 저 가만두실 거예요? 그리고 그 두 사람 오래된 사이예요. 이 세상에 사촌 언니네 남편이랑 만나는 사촌 동생이 세상 어디 있나요? 이모는 저의 절규에 말을 잃으셨고 결국 그대로 저희 친정집에서 쫓겨났습니다. 현재에도 소송이 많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남편이 만남을 가졌었던 상간녀들에게도 소장을 보냈어요. 하지만 제게 제보를 해준 사람처럼 정말 기혼이었던 사실을 몰랐던 사람이라면 명백하게 그 사실이 입증되는 전제하에 소송을 취하하고 있습니다. 매번 수동적인 형태로 대답만 하던 제가 이렇게 능동적으로 변한 것도 신기하고 이런 제가 무서운 것인지 하루가 멀다 하고 사촌동생의 집안에서 사람들이 들이닥치고 있네요. 그것도 모자라 어제 남편으로부터 메시지가 왔더라고요. 사랑한다고 말이에요. 그러니까 한 번만 더 기회를 주면 괜찮을 것 같다고 하면서 말이에요. 참 화가 많이 납니다. 저런 놈도 남편이라고 그동안 함께 살았던 사실이 말이에요. 증거가 워낙 많아 이혼을 하는 데에는 무리가 없을 것으로 판단이 되고 있어요. 아마 가사에 대한 기여도도 없고 제게 월급을 속인 것 등등 많은 것들이 걸려서 아마 재산 분할에도 유리한 작용을 할 것으로 예상이 되어집니다. 몇 달 만에 빠르게 결정해서 홧김인지 아닌지 전혀 알 수 없는 제 결정이나 처음으로 절 위한 결정인 것 같기도 합니다.
아이들이 혼란스러워할 것이 너무 많이 걱정돼서 문제긴 하지만 그건 그때 가서 생각해 보려고 해요. 저는 모두에게 복수하고 다시 홀로서기에 성공할 수 있게 될까요? 아이들도 언젠가 이런 결정을 할 수밖에 없었던 제 자신을 용서해 줄까요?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제 긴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꼭 제가 이 더러운 진흙탕 같은 진흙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응원해 주시길 바랍니다.